뭉아 뭉아 안녕하세요. 김세뭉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이제 이런저런 작업하는 거 그냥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. 음, 진입로 이제 복공 놓고 공구리 치기 위해서 작업하고 폐기물 치우고 그리고 토공 정리도 작업했는데, 어, 영상이 너무 길면 이제 바쁘신 분들 보시기 힘드실 것 같아서 두 번에 쪼개서 짧게 짧게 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지금 안쪽에서 지게발 이따 쓴다 해서 지게발을 놓고 이제 나와서 이제 오전에 빼놨던 공구리를 복공 안쪽으로 옮기고 있습니다. 어, 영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 철문의 위쪽에 이제 고도가 걸려요. 그 문 닫히려면 위쪽에 이제 그 가이드 라인, 쇠, 쇠 라인이 있어서 이제 스윙을 할 때 항상 그 위쪽으로 높이 들면 원붐이 때려버리기 때문에 높이를 신경 써서 가다가 저 가운데 있는 안전 바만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요. 그리고 가시설을 하시는 이제 반장님들이 원체 왔다 갔다 많이 하셔서 작업을 하면서 항상 조심해서 주변을 꼭 보고 그리고 around view를 꼭 확인하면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장비에 around view가 있어서 어, 진짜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때려놓은 거 이제 대꼬질로 조금씩 조금씩 제껴갖고 뜯고 있습니다. 니빠에다가 회전 링크가 있으면 정말 좋은 게 지금처럼 저렇게 돌려서 이제 막 여러 가지 각도로 활용을 할 수 있어요. 음, 현재 카메라를 각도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머리가 상당히 많이 가리고 이제 이 편에 올라갈 영상에도 보면 머리가 많이 가려서, 어, 여러분들 보시는데 방해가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카메라 각도를 다음번 촬영 때는 꼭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기 불편하시더라도 이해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그 니빠를 활용해서 뭐 회전 링크와 니빠를 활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고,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진입로 쪽이고 인도에서 이제 진입로 앞쪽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신호수도 꼭 붙어서 있었고, 그 신호수 신호 보면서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해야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저기 뜯는 부분은 그 문 밑에 쪽 레일 부분이랑 연계된 부분이어서 또 조심해서 뜯어야 돼요. 아니면은 문 쪽 위쪽이나 아래쪽이 다 연계돼서 아작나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다행히 뭐 고장나거나 망가뜨린 건 없었습니다.
이제 지금 니빠로 긁은 자리 그 폐기물 마저 쪽버켓으로 걷어, 걷어주고요. 저 빔 앞쪽에 이제 빔 위쪽 조금 날리고 복공판을 깔 거예요. 이제 도리판 대고 복공판 대고 그리고 이제 공구리를 치는데, 어, 공구리는 이제 그냥 그런 말이고 콘크리트를 <laughs> 치는데, 어, 이 편 영상에서 이제 레미콘 치는 거, 그리고 그 외에 토공 작업 정리 조금 하는 거, 이런 것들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회전 링크가 있어서 그냥 이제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 많이 생겼죠. 그래서 예전보다 많이 편해지고 아무래도 좀 그런 것도 있어요. 지금 콘크리트를 걷어내는 저 앞쪽이 경계석이에요. 그래서 경계석이 최대한 들리지 않게 하려고 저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주변을 계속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주변, 그리고 머리 위에 이제 문 쪽 위에 있는 가드레일, 철, 그리고 또 사람 신경 써야 될 게 많아서 경계석도 신경 써야 되고요. 그래서 급하게 서두르면서 작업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영상을 예전보다 조금 느리게 녹화를 했어요. 그 이유가 이제 어, 너무 영상이 빠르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실 것 같아갖고 이번에는 조금 녹화를 좀 천천히 배속을 돌렸어요. 그래서 보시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어, 카메라가 이제 광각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그렇게 좁아 보이지 않잖아요. 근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많이 좁아 보인답니다. 실제로 가면 많이 협소해요.
이번 영상은 이렇게 폐기물을 다 치워서 안쪽으로 이제 곰팡시켜 놓고 영상이 종료가 되고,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이렇게 복공을 놓는 거는 앞쪽에 놓은 건 촬영을 좀 못했고 이제 두 개 놓는데 이제 여기부터는 이 편에서 이어가지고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공짜입니다. 감사합니다.